선일이 형, 여기.
<laughs> 오래 기다렸어?
아니, 나도 전 부치다가 이제 왔어.
아, 나도 오랜만에 명절이라고 전 부치려니까 힘들다, 야.
아, 결혼하니까 명절 때 대구 오고 너무 좋은데?
네 와이프가 대구 사람이지?
어. 아, 나도 그래서 이번에 결혼하고 처음 온 거잖아, 명절 때.
아니, 네 와이프가 왜 이쁜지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어.
그거네. 대구 사람이네. 대구 여자분들이 이뻐.
음. 형도 그럼 고향 오랜만에 온 거야?
난 진짜 오랜만에 왔지. 수의사 한다고 뭐 거기서 바빠가지고 내려오지도 못하고. 나 지금 사투리도 하나도 안 쓰잖아.
야, 완전 서울 사람이네, 이제.
아이, 서울 사람. 너 뭐 안 시켰어? 내가 시켜올게. 너 뭐 마실래?
아, 어.
내가 살게. 있어, 있어. 아유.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만 주세요.
아, 네, 잠시만요.
네.
나오면 불러드릴게요.
아, 네. 아, 네. 예, 예. 대박, 대박, 대박.
왜?
저기 사장님 보여? 여자 사장님? 보여? 내 초등학교 동창 같아.
저분이?
어.
형보다 한 10살은 어려 보이는데?
아니라니까, 진짜로. 그때도 단발머리였거든?
어.
지금도 그대로 단발머리네. 근데 동창 같다니까, 진짜?
친했어?
제가 나 좋아했잖아. 초등학교 때. 진짜라니까. 웃을 게 아니라 진짜로 나 좋아했어.
형, 그런 말 할 거면은 작게 얘기해.
왜?
저 여자분이 듣지? 경찰에 신고해.
진짜로 제가 초등학교 때, 야, 복도에서 나 딱 마주치잖아?
어. 어.
그럼 막 깍깍 소리 지르고 막 그랬어, 진짜로.
아, 소리 질렀어?
그럼.
아, 그럼 확실하네.
나 좋아하는 거 확실하지? 맞지?
아니? 형 징그러워서 소리 지르는 거 확실하네.
내가 지금이야 세월을 이렇게 정통으로 맞아서 이렇지.
어.
초등학교 때는 엄청 귀여웠어. 키도 작아가지고 귀엽고 완전히 깜찍했지.
형 그러면은 저분 이름 알아?
아씨, 이름이 잠깐만.
아이씨, 동창 아니네.
아니야, 진짜, 진짜로 기다려봐. 아, 별명은 확실히 기억이 나는데, 별명이 사또.
별명? 별명 뭐였는데? 사또?
그 사이코 또라이. 그래서 사또. 자.
아니, 무슨 여자 별명이 사이코 또라이야.
아, 진짜로 봐봐. 얼굴 봐봐. 살짝 또라이 기질 있잖아, 얼굴에.
너무 이쁜데 왜?
아니, 진짜 사또 사이코 또라이였다니까, 진짜로. 어?
한번 불러봐.
어?
한번 불러봐.
아, 어떻게 불러?
아, 그래 해봐. 쳐다보나.
그러면 내 부를 테니까 네가 살짝 돌아보나 봐봐.
어. 어, 오케이, 알았어.
<clears throat> 아이고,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사또. 봐?
쳐다봤어.
봐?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로 봤어?
어, 어.
진짜로? 니 뭐 던져줘, 던져줘. 뭐.
수청을 들겠느냐?
아니 되옵니다, 사또. 사또 한 번.
쳐다봤어, 쳐다봤어.
쳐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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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봐. 맞나, 맞나.
형, 잠깐, 돌아보지 마.
왜?
온다, 온다, 온다.
온다고? 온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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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clears throat>
저기요, 손님.
네? 네?
조용히 좀 해주세요. 다른 손님들도 계셔서요.
아, 네, 죄송합니다.
저희 혹시 어디서 본 적 있죠?
맞죠? 그래, 맞다니까. 맞아요. 본 적 있어요.
아, 맞네. 저번에 커피 10잔 시키고 도망간 분 맞죠?
아니에요. 아닙니다. 제가 대구에 안 살아요. 제가 서울 살아가지고 여기 내려올 일이 없어요. 저 아니에요. 죄송해요. 저 아니에요.
맞는데.
아니, 진짜로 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동창 아니네, 선일이 형.
헉, 선일이? 양선일? 양선일? 양선일 맞나?
네.
그 경동초등학교 그 축구 잘하던 양선일? 어, 맞네. 얼굴이 있네. 나 몰라? 사또.
알지. 내가 긴가민가 해가지고 말을 못 걸었어.
중학교 때 서울 전학 갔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고생 많이 했구나. 얼굴이 왜 이래?
아, 이거 그냥 원래 이런 건데? 고생한 게 아니라 원래 이래, 원래 이래.
어머, 이게 웬일이야? 결혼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와이프하고 같이 왔나?
아니, 나 지금 혼자 왔어. 나 이제 갔다 왔거든. 나 싱글이야, 이제 솔로.
헉, 진짜?
어.
헉, 잘 됐네.
아니, 갔다 온 게 뭐가 잘 돼.
나도 갔다 왔거든. 술 먹을 친구 생겼네. 밤마다 외로웠는데 잘 됐다. <laughs> 만난 여자는 없나?
아하, 그래? 아니, 그냥 썸 타는 여자분 있는데. 아니, 이거 모르지. 사람 일 어떻게 될지. 그냥 썸만 타고 있어.
에이, 그럼 남이네. 편하게 보면 되겠다.
아하, 그래, 그래. 편하게 전화해, 그러면.
응, 응?
어.
여기는 누구야?
아,
친구?
선일이 형 친한 동생이고요. 아, 근데 이 형이 그러는데 진짜 초등학교 때 선일이 형 좋아했던 거 맞아요? 거짓말이죠?
아닌데, 나 진짜 좋아했는데. 내 꿈이 어릴 때 선일이한테 시집 가는 거였거든요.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왜 그 어린 나이에 극단적인 생각을 하셨어요?
왜요? 선일이 어렸을 때 되게 귀여웠는데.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변했네.
그래졌죠?
아니요. 나이 드니까 훨씬 더 중후해졌어요.
중후하다고요? 이 형이?
내가?
응!
어. 아니, 야, 너도 되게 이뻐졌어. 너는 예나 지금이랑 똑같이 이쁘다. 내가 요 근래 본 내 또래 중에 네가 제일 이쁘다.
정말?
어.
거짓말하지 마라.
아니, 진짜로, 진짜. 잠깐만. 진짜 네가 제일 이뻤어, 진짜.
전화 받아라. 왜 안 받노?
네, 여보세요?
선희 씨, 잘 내려가셨어요?
아, 네, 잘 내려갔죠. 무슨 일이세요?
아, 운전해서 가시니까 잘 도착했나 걱정돼서 전화했죠. 뭐 하고 계세요?
지금이요? 가족들하고 전 부치고 있어요. 전 부쳐요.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요?
아, 저기 큰아버지랑 작은아버지랑 싸워가지고 집안 분위기가 좀 안 좋아가지고. 아, 네, 미미 씨, 제가 좀 이따 다시 전화드릴게요.
아, 네.
썸 타는 여자가.
어, 잘 갔냐고. 근데 이분도 똑같아. 저기 돌싱이셔가지고 좀 잘 통하고 그래.
내하고 똑같네?
어,
아, 근데 선이라 궁금한 거 있는데 뭐 물어봐도 되나?
음, 뭔데?
그 여자가 예뻐? 아니면 내가 예뻐?
어?
너 중학교 때 서울 갔다는 얘기는 너 중학교 때 서울 전학 갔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너 중학교 때 서울 갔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다시요.
음.
전학.
음.
응. 어, 이게 웬일이야? 너 결혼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나 혼자 왔어.
제가 잠깐만요. 웬일의 뉘앙스가 살짝 이상해서 그냥 차라리 그냥 아, 그랬었나?
아,
아, 그리고 너 결혼했다는 얘기 들었는데 그렇게 할게요.
그거는 부산
<laughs> 아, 달라요?
나 어,
대구랑?
그냥 내가
<clears throat> 네, 그냥 아, 그랬구나 이렇게 받아도 돼요.
어, 편하게.
그거 아니라.
선희 씨 잘 내려가셨어요?
선희 씨, 잘 내려가셨어요?
운전해서 가시니까 잘 도착했나 걱정돼서 전화했죠. 뭐 하고 계세요?
아, 운전해서 가시니까 잘 도착했나 걱정돼서 전화했죠. 뭐 하고 계세요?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